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어, 이월 사일 이제 편하게 어, 이월 사일 이제 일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통틀어서 좀 잠깐 좀 문제 있는 것들, 뭐 이제 영상 관련된 거 좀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공지로, 영상 공지 같은 걸로 말할 겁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영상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해 이제 일월 달에 찍었던 영상들은 아마 이제 이번 달 설 때쯤에 아마 올라갈 확률이 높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이제 영상 이제 지금 인스타그램 앱으로 촬영한 영상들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가지고 지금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그게 이제 눕혀져 있는 상태예요. 핸드폰이. 인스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화면이. 그래서 그거를 제가 지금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좀 돌려놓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돌려놓은 상태에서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이렇게 돌려놓으려고 합니다. 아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잘못 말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인스타 촬영한 것들을 전부 다 가지고 이제 일월 모음지라 모음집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제목이 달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편리하게 최초 공개로 되면서 한 열 시간 정도나 보실 수 있게끔 최대한 넉넉하게 영상을 편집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뭐 영상 안에 뭐, 뭐 넣어달라, 뭐 이렇게 말할수, 말씀하시면은 절대로 안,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될 겁니다. 아마 영상들이 일월 달에 촬영했던 거는 이월 달에 올라가고, 이월 달에 촬영했던 것들은 전부 다 삼월 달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찍었던 영상들은 이제 또 사월 달에 올라가고, 날짜를 이제 중간중간에 하나, 한 번 한 번씩 이제 공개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날짜 공개는 영상 공개할 때에 최초 공개가 그 날이 딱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 공지를 하는 겁니다. 영상 공지 언제 언제 할지를. 이제 올해는 이렇게 이제 한 달 한 달에 한 번씩 올릴 예정이니까 마음 편리하게, 예, 좀 단단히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음 편리한 그런 거를 좀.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또 뭐가 있었지?
그 다음에 제가 어, 인터넷 방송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 방송이 제가 커뮤니티 글로 미리 공지를 해놨잖아요. 근데 트위치 방송을 할지 아니면은 아프리카 티비 방송을 할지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유튜버로서 지금 활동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들이 혹시 불편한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트위치나 뭐 아프리카 티비 그런 이제 방송을 촬영하면은 이제 아마 방송을 촬영하게 되면 아마 편집하고 <laughs> 올릴 예정인 것 같기도 한데, 내년에는 아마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근데 내년에는 제가 내년 이월 달인가 그때 이제 군대를 갔다 올까 해서, 그래서 군대를 갈 때에 고등학교 한번 고등학교를 한번 보러 가려고요. 그래서 축제하는 날과 학교 축제하는 날, 그 다음에 학교 뭐 군대 들어가기 직전에 잠시 인사, 인사하고 일월 달에, 예, 그러니까 일월 달에 인사하면서 그 다음에 거기 이제 편하게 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이제 다른 직장으로 옮긴다고 하니까 그 선생님까지 앞에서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졸업식 하는 날에도 인사드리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후배들한테 어, 선배로서 이제 너네들이 졸업을 한다는 그런 뜻으로 가지고 어, 내년에 너네들이 이제 잘 이제 군대랑 뭐 대학교를 잘 다니겠지만 직장도 잘 다니겠지만 선배로서 진짜 많은 그런 영향을 많이 이제 있는 것 같다 해서 이렇게 이제 말을 하려고 합니다. 후배들 졸업식 하는 날 기념으로 이제 그때. 그래서 학교에 뭐 졸업식 하는 날, 뭐 축제하는 날, 그 다음에 어, 이런 날이 있, 있는 날에 어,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희 학교 선생님들이 계시거나 뭐 학생들이 있다면은 어, 좀 전남고등학교 한번 축제나 뭐 졸업식 하는 날에 그때 좀 애들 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뭐 궁금한 거, 뭐 학교에서 궁금한 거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걸 풀어드리고 중간중간에 팬사인회도 열, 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학교 선생님들께서 편하게 사인회 같은 걸 열어달라고 할, 할 때에 거기 자리를 좀, 어, 거기 자리를 좀 마련해 좀 해주십시오. 사인회를 할 때에 사인 그, 예, 팬사인회 그 열 장, 장소나 자리를 좀, 열 자리를 좀 마련을 해주시면 고맙게 생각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구독자분들 중에서 진짜 중요한 거가 있어요. 뭐요? 네, 구독자분들 중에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뭐가 중요하냐면은, 제가 구글 거기 커뮤니티 구글 그 설문조사 같은 거가 있었잖아요. 맨날 거기에 맨날 뭐 커뮤니티에 제가 올린 글에서 설문조사, 예, 그게 있었는데, 거기에 맨날 제, 저의 개인정보가 유출이 되니 좀 구독자분들 중에서 진짜 제 개인정보 가지고 막 유출할 수 있게끔 하지 마세요. 진짜 이거 하다가는 저 진짜 신고할 예정이니 진짜 각오 간단히 하십시오. 그 제 개인정보 가지고 유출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그 다음에 이제 편하게, 어, 유튜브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어느 학교에서나 축제, 뭐 졸업식 이런 거를 뭐, 예, 불러주시면은, 전남 고등학교는, 예, 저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축제하는 날이나 뭐 졸업식 하는 날에 후배들한테, 어, 한마디나 뭐 이런 거를 올리겠다는, 겠다는 말이 아니라, 어, 후배들한테 엄청난 그런 말들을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졸업식 하는 날에도. 어, 그 다음에, 어, 이제 설에 이제 여러분들 설 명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음 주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일일인가 십이일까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날을 해서 어, 여러분들 설 명절 잘 보내주시고, 중간중간에 어, 세뱃돈 받은 돈들 다 어, 이제 스무 살 된 분들은 그거 가지고 한번 신나게 놀, 놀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노실까 한번 놀까 합니다. 그래서 한번 놀러 한번 가보실래요? 한번? 공원형생들이나 뭐 선생님들 같은 게, 예. <laughs> 이렇게 되니까, 예, 영상들을 지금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데, 아니 편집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영상들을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돼 있던 부분을 이렇게 돌리는 작업을 하면서 저장하고 있어요, 영상들을. 그래서 예, 그 영상들을 다 합해가지고 아마 추석, 아니 설 명절 때나 그때 이제 최초 공개가 대운이 진짜 잘 생각해서 열 시간 넘게나 돼 있으니, 어, 뭐, 예, 열 시간이나 돼 있으니, 예, 그걸 잘 생각해서 최초 공개가 될 대운이 진짜 여러분들 진짜 잘 보시기 바랬습니다. 아, 중요한 거 하나 더 빠, 빠졌다. 진짜 제 개인정보 같은 거 유출하신 분들은 진짜 제가 신고를 할 거고, 그분들의 전화번호 다 저도 개인정보 다 유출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제가 구글, 구글 설문조사 같은 거 한다 하면은 제 거 개인정보 올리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올리시거나 이럴 때 진짜 저는 바로 신고 때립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름, 사명, 뭐 전화번호, 학교 이렇게 이제 올릴 거니까 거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설문조사의 맨 마지막 페이지에 제 이름, 제 전화번호, 그 다음에 제가 다니던 학교 다 적, 적으신 분들은 진짜 죽습니다. 저한테. 바로 저는 경찰 신고할 거고 합의 없습니다. 이거는 합의금은 최대 얼마예요?
천만 원 이상이나 됩니다. 이게 진짜 저한테는. 왜냐, 개인정보를 엄청 많이 유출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여기 구독자분들 중에서 진짜 어르신들도 있고 여기 어른들도 몇 명이 계시고 하니까 진짜 그런 걸 각오를 하시고 경찰 신고할 거고 합의 없습니다. 합의금은 얼마냐, 최소 오백만 원 정도로 주시면은 그거는 진짜 합의 안 합니다. 합의할 때에 오백만 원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합의를 하고 다음부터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줘야겠죠, 제가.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진짜 마무리하고 저는 다시 이제 뭐 영상을 편집하고 이월 다음 주 이제 축구할 때에 실시간으로 이제 찾아뵈올 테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 수고띠.